So really 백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야나라 배피디입니다. 저는 지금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바실리 섬에 나와 있습니다. 어, 바실리 섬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굉장히 큰 섬인데요. 사람들도 많이 살고 있고 특히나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단기 유학생들의 성지죠. 네, 유학생들의 기숙사도 위치해 있고 각종 어학당, 국립 대학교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유학생들에게 아주 친숙한 장소가 되겠는데요. 이제 저희는 이제 라이브 방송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곳에 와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 라이브 테마는 바로 유학생들의 성지, 바실리섬에 대한 테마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우리 바실리섬 역전 바리단 길. 네. 여러분과 함께 걸으시면서, 앞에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가로수길 함께 걸으시면서, 이 가로수길의 끝에는 푸드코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푸드코트 함께 가시면서, 저희 이번 주 라이브 준비하는 과정을 예고편 삼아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can you just move over? Could do that it's i try to be cool and you say we shouldn't do that